차에 다가가면 비좁은 좌석에 쑤셔 넣는 대신 불편함 없이 편안하게 미끄러지듯 들어갈 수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좌석 높이가 조금 더 높고 도로가 한눈에 들어오며 모든 조작이 직관적이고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정말 멋진 경험 같지 않나요? 바로 이 여섯 가지 에스유브이가 선사하는 감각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에스유브이를 타는 고령 운전자들에게 진정한 안도감을 선사합니다. 편안함과 기분 좋게 간편한 핸들링을 제공하며 차체가 낮은 세단보다 훨씬 적은 스트레스를 선사합니다. 세단은 승하차할 때마다 마치 작은 고개를 해야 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요즘 많은 소형차들이 마치 어른용으로 설계된 차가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곳곳에 스크린이 있고 곳곳에 효과음이 있지만 자연스러운 착석 위치는 거의 고려되지 않습니다. 반면 잘 고른 에스유브이는 당신에게 값을 매길 수 없는 평화와 고요함, 편안함, 그리고 일상생활에 든든하게 동행할 차량이라는 가치를 제공합니다. 올해 당신의 삶에 진정으로 맞는 모델이 무엇인지, 그리고 결정을 내리기 전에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메모를 하고 이 영상을 친구나 가족에게 전달해 주세요. 곧 전해드릴 정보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일상생활에서 거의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에스유브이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토요타 알에이브이 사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전 세계적으로 불티나게 팔리는 모델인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노년층 운전자들이 알에이브이 사를 한 번만 구매하고 몇 년씩 타는 이유가 뭘까요? 모든 것이 간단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타고, 운전하고, 사는 것 끝. 문을 여는 순간 이 차가 얼마나 편안하게 디자인되었는지 깨닫게 됩니다. 몸을 비틀거나 몸을 굽히거나 고개를 부리지 않아도 됩니다. 문은 충분히 넓어 몸을 낮추거나 올릴 필요 없이 그냥 미끄러지듯 들어갑니다. 앉는 것이지 엎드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눈에 띄는 편안함을 느낍니다. 좌석 높이는 완벽하게 선택되었습니다. 지나치게 높지는 않지만 깊숙이 웅덩이에 앉아 있는 것 같다는 느낌과는 거리가 멉니다. 토요타는 편안한 운전을 위해서는 좋은 시야가 필수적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며 알에이브이 사는 넓은 창문, 투명한 사이드 미러, 그리고 거의 파노라마처럼 펼쳐진 도로 전망을 제공하는 windshield를 통해 바로 그러한 점을 제공합니다. 크기 또한 이상적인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견고하면서도 다루기 쉽습니다. 약 사 점 육 미터 길이에 일 점 팔오 미터 너비로 특별한 주차 조작 없이 거의 모든 주차 공간에 적합합니다. 혼다 씨알브이나 마쓰다 씨엑스 오보다 컴팩트하지만 일상생활에서도 마찬가지로 실용적입니다. 특히 도심 교통 체증이나 좁은 공간에서는 스트레스 없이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실내는 토요타가 여전히 일상 운전자의 니즈를 고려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넉넉한 헤드룸과 넉넉한 legroom, 그리고 페이퍼백 사용 설명서가 필요 없을 만큼 편안한 레이아웃, 큼직한 버튼, 부드럽게 작동하는 조작 버튼, 읽기 쉬운 디스플레이, 그리고 논리적으로 배치된 스티어링 휠 조작 버튼까지. 이것이 바로 운전석의 모습입니다. 시트는 지나치게 부드럽지 않고 오히려 단단하고 편안하게 쿠션 처리되어 있어 짧은 시간 동안 압박감을 느끼지 않고 장거리 주행에도 이상적입니다. 알에이브이사는 또한 인상적인 안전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토요타 Safety Sense 이 점 오 시스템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보행자 경고, 자동 하이 빔 제어 등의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기능은 모든 여정을 최대한 편안하고 안전하게 만들어 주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에스유브이는 시끄러울 필요가 없습니다. 유지 보수가 적고 조작이 간편하며 특히 노령층에게 큰 편안함을 주는 운전 경험이 인상적입니다. 믿을 수 있고 실용적이며 고장 없는 차량을 찾는 사람이라면 토요타 알에이브이사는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계속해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중장년층 운전자들 사이에서 진정한 인기를 얻은 에스유브이를 만나보겠습니다. 바로 혼다 씨알브이입니다. 미국에서 토요타 알에이브이사를 제치고 일 위 자리를 노리고 있는 모델입니다. 이러한 성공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씨알브이는 다른 어떤 차량도 따라올 수 없는 세 가지 장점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바로 일본 엔지니어링의 견고한 신뢰성, 훌륭하게 디자인된 실내, 그리고 혼다 오너들조차 놀라워할 만큼 뛰어난 승차감입니다. 탑승하는 순간 모든 것이 얼마나 편안한지 느낄 수 있습니다. 몸을 움직이거나 더 나은 위치를 찾을 필요 없이 그냥 자리에 앉는 순간 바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운전석은 명확한 논리를 따르고 고품질 소재로 디자인되었으며 동급 차량 중 가장 뛰어난 시야를 제공합니다. 특히 노년층에서는 이러한 장점을 매우 높게 평가하는데 탁 트인 시야는 운전 중 긴장감을 줄이고 자신감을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씨알브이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크기입니다. 대형 에스유브이처럼 거대하지도 않고 너무 작아서 답답하지도 않습니다. 바로 이러한 균형 잡힌 차체 크기 덕분에 씨알브이는 매우 실용적입니다. 좁은 진입로로 진입하든 좁은 주차장으로 들어가든 차고에서 빠져나오든 씨알브이는 언제나 핸들링과 예측이 가능하며 조종하기 쉽습니다. 부담감이나 스트레스 없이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 필요한 차를 찾을 때 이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혼다는 승하차 시에도 고객을 이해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좌석 높이는 세단처럼 낮지도 않고 그렇다고 기어 올라가야 할 정도로 높지도 않은 이상적인 높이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불편해질 수 있는 어색한 움직임 없이 편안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
실내는 모든 것이 논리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넓은 창문, 적절하게 배치된 사이드미러, 그리고 숨겨진 기능들로 운전자를 압도하지 않는 대시보드까지. 선명한 시야는 사각지대를 최소화하고 운전자의 조작감을 높여 안심을 선사합니다. 씨알브이는 도로 위에서 두 번째 강점을 드러냅니다. 바로 부드러움입니다. 서스펜션은 요철과 작은 움푹 패인 곳을 효과적으로 걸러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덕분에 장거리 주행에도 거슬리는 충격이나 소음 없이 기분 좋게 정숙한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을 느끼지 않도록 설계된 에스유브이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가장 큰 안정감을 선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운전자 보조 시스템입니다. 씨알브이에는 혼다 센싱 패키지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패키지에는 앞차와의 안전거리를 자동으로 유지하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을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부드러운 조향 보조, 그리고 장애물 감지 시 자동으로 제동하는 충돌 방지 시스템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특히 교통체증이나 장거리 주행 시 더욱 편안한 주행 경험을 보장합니다. 이러한 모든 이유로 혼다 씨알브이는 고령 운전자에게 매우 현명한 선택입니다. 편안하고 조작이 간편하며 뛰어난 시야를 제공하고 도심과 고속도로에서 모두 부드럽게 주행하며 실질적인 이점을 제공하는 운전자 보조 시스템으로 높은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복잡하지 않고 안정적인 SUV, 약속을 지키는 차량입니다. 네 번째, 이제 프리미엄 모델 영역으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정비소에 들르는 것만으로도 돈이 탕진되는 전형적인 고급 에스유브이는 없습니다. 렉서스 엔엑스는 이 자리에 있습니다. 고령 운전자에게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는 몇 안 되는 우아한 SUV 중 하나입니다. 부드러운 승차감, 편안함, 그리고 걱정 없는 첨단 기술을 중시하는 사람들을 위한 차입니다. 엔엑스는 겉모습은 우아하지만 과하지 않습니다. 깔끔한 라인, 조화로운 스타일링, 그리고 어디에서나 눈에 띄면서도 과하지 않은 친숙한 렉서스 엠블럼까지. 하지만 진정한 차이점은 도로 위에서만 드러납니다. 이 차의 부드러움은 탁월합니다. 많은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들이 세련된 주행 경험을 약속하지만 작은 충격 하나하나까지 척추에 그대로 전달합니다. 엔엑스는 정반대입니다. 마치 도로를 완전히 차단한 듯 고르지 않은 노면을 부드럽게 주행하며 이는 허리, 목, 관절에 매우 좋습니다. 또 다른 주요 장점, 엔엑스는 복잡하거나 비싼 옵션으로 사용자를 놀라게 하지 않는 몇 안 되는 고급 모델 중 하나입니다. 천문학적인 수리비도, 끊임없는 오류 메시지도, 센서 오작동도 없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고급스러운 렉서스 외관 아래에는 토요타의 믿을 수 있는 기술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즉, 예측 가능한 정비, 독일 여러 도시에서 즉시 이용 가능한 서비스, 그리고 끊임없이 신경 써야 하는 차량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바로 많은 노년층 운전자들이 원하는 마음의 평화와 안전을 선사하는 차입니다. 안전 측면에서 렉서스는 엔엑스의 현대 기술이 제공하는 거의 모든 것을 통합했습니다.
여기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보행자 감지 기능이 있는 충돌 방지 시스템, 그리고 차선 변경 시 큰 도움을 주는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이 포함됩니다. 상위 trim에는 자동 주차 보조, 브레이크 보조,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같은 추가 기능이 추가됩니다. 이러한 시스템 덕분에 좁은 주차 공간이나 까다로운 출구에서도 훨씬 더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 또한 특별히 칭찬받을 만합니다. 렉서스는 이 모델에 맞춰 서스펜션을 최적화했으며 그 차이는 바로 느껴집니다. 엔엑스는 튀거나 덜컹거리지 않고 요철을 부드럽게 주행합니다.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 없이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는데 이는 많은 노년층 운전자들이 바로 알아차리는 부분입니다. 연비가 걱정되는 분들을 위해 렉서스는 적합한 옵션도 제공합니다. 엔엑스 삼백오십 에이치와 엔엑스 사백오십 에이치 플러스 하이브리드 모델은 매우 효율적입니다. 또한 전기 동력만으로 더 먼 거리를 주행할 수 있어 일일 비용을 절감하고 전체적인 주행 경험을 더욱 조용하게 만들어줍니다. 렉서스 엔엑스는 예상치 못한 문제에 대한 두려움 없이 편안함, 신뢰성, 그리고 고품질을 모두 갖춘 에스유브이입니다. 이제 정비사, 전문가, 그리고 오랜 오너들이 꾸준히 추천하는 고령 운전자를 위한 최고의 SUV 세 가지를 살펴보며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할 첫 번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세 번째, 이제 많은 사람들이 시승하기 전까지는 과소평가하는 에스유브이로 최상위권에 진입합니다. 바로 스바루 포레스터입니다. 진정한 편안함, 믿을 수 있는 안전성, 그리고 어떤 기상 조건에서도 안정성을 잃지 않으면서 믿음직한 차량을 찾는 사람들을 위한 모델입니다. 스바루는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거나 끊임없이 언론의 주목을 받는 브랜드는 아니지만 잘 아는 사람들은 이 에스유브이가 동급에서 가장 강력한 경쟁자 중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포레스터에 타자마자 디자인이 얼마나 훌륭한지 알 수 있습니다. 문이 활짝 열리기 때문에 몸을 숙이거나 어색하게 움직일 필요가 없습니다. 좌석 높이는 승하차가 수월한 데다 많은 고령 운전자에게 매우 중요한 장점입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넓은 실내 공간과 넉넉한 헤드룸, 그리고 자유로운 움직임을 제공하는 레이아웃 덕분에 편안한 주행이 가능하면서도 조종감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혼다와 토요타도 훌륭한 차량을 만들지만 스바루는 이 부문에서 보기 드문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모든 trim에 상시 사륜 구동 시스템이 탑재된다는 점입니다. 엔트리 모델부터 최고급 모델까지 이 기술은 항상 기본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덕분에 빗길, 울퉁불퉁한 도로, 빙판길 등 어떤 노면에서든 안정성, 접지력, 그리고 안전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이 모든 것을 추가 비용 없이 누릴 수 있습니다. 운전석 또한 특별히 언급할 가치가 있습니다.
전동 조절 기능, 뛰어난 요추 지지대, 그리고 등과 어깨의 부담을 덜어주어 장거리 여행을 편안하게 해주는 시트 포지션까지. 노령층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차량에 대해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편안함, 즉 보기 좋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작동하는 편안함입니다. 또 다른 주요 장점은 뛰어난 시야입니다. 스바루는 대형 창문과 최적의 windshield를 고수하는 몇 안 되는 제조사 중 하나입니다. 많은 오너들이 포레스터의 시야가 다른 에스유브이보다 뛰어나다고 강조하며 이는 더욱 편안한 운전 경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사각지대가 적고 불확실성이 줄어들며 시야가 더욱 넓어집니다. 안전성 측면에서 포레스터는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스바루의 아이사이트, EyeSight 시스템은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예측 제동, 그리고 고정밀 surround view 모니터링 기능을 결합합니다. 이 시스템은 국제적으로 호평을 받았으며 시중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헛된 약속이 아니라 진정한 도움을 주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종종 과소평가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포레스터가 내구성과 견고한 제작 품질을 중시하는 전통적인 일본 엔지니어링 원칙을 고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이 점이 오너들이 포레스터를 극찬하고 정비소에서 이 브랜드를 추천하는 이유이며 많은 사람들이 다음 차를 살 때 다시 포레스터를 선택하는 이유입니다. 스바루 포레스터는 거대한 화면이나 화려한 효과로 시선을 사로잡으려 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작동하기 때문에 설득력이 있습니다. 보호하고 함께하며 일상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주며 오랫동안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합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포레스터는 당신이 원하는 거의 모든 것을 제공하는 에스유브이입니다. 두 번째, 정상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놀랍도록 짧은 시간 안에 수천 명의 신뢰를 얻은 에스유브이가 여기 있습니다. 바로 마쓰다 씨엑스 오입니다. 이 모델은 높은 편안함, 세련된 외관, 그리고 한눈에 들어오는 뛰어난 주행 경험을 중시하는 중장년층 운전자들 사이에서 조용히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씨엑스 오는 누구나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개성을 지녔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절제된 우아함과 과하지 않으면서도 돋보이는 은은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마쓰다라는 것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데 이는 단순히 외관 때문만은 아닙니다. 모든 요소가 일상생활을 최대한 편안하게 만들어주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승하차가 매우 간편합니다. 좌석 높이는 너무 많이 구부리거나 너무 높이 올라가지 않도록 정밀하게 조절되었습니다. 앉아서 자세를 조절하고 전동 조절 시트를 미세 조정하면 마치 집에 있는 듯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씨엑스 오의 실내는 겉모습에서는 쉽게 느낄 수 없는 넓은 공간감으로 놀라움을 선사합니다. 마쓰다는 디테일에 대한 집념으로 유명하지만 이 모델에서는 특히 이러한 특징이 두드러집니다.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특히 노년층이라면 넉넉한 공간과 자유로운 움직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편안한 시트 높이, 대시보드와의 충분한 거리, 그리고 답답함을 최소화하는 윈도우는 시야를 확보해줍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 경험을 선사합니다. 도로 위에서 씨엑스 오는 안정성과 정교함이 조화를 이룹니다. 마쓰다는 항상 운전자의 관점을 중시해왔으며 이 모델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섀시는 균형이 잘 잡혀 있고 스티어링은 정밀하며 서스펜션은 노면의 요철을 부드럽게 흡수합니다. 덜컹거림이나 튀는 느낌, 갑작스러운 진동은 전혀 없습니다. 씨엑스 오는 훨씬 더 비싼 에스유브이처럼 느껴지지만 기분 좋게 차분하고 제어된 느낌을 유지합니다. 노년층 운전자들이 특히 높이 평가하는 부분은 뛰어난 신뢰성입니다. 엔진과 변속기는 긴 수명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단 몇만 킬로미터만 주행해도 예상치 못한 소음이 발생하지 않고 정비소에 계속 의존할 필요도 없으며 유지 보수 비용도 합리적입니다. 오랜 세월 일상생활에서 믿음직하게 함께할 차량에 기대하는 바로 그 성능을 제공합니다. 안전 또한 최우선 과제입니다. 씨엑스 오는 여섯 개의 에어백, 차체 자세 제어 장치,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등 다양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유로 엔씨에이피 테스트에서 별 다섯 개를, 미국에서는 최고 점수를 받았습니다. 마쓰다는 타협 없이 안전과 품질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이러한 모든 이유로 마쓰다 씨엑스 오는 넓은 공간, 견고한 일본식 엔지니어링, 그리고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 경험을 추구하는 노년층에게 최고의 선택이 되었습니다. 첫 순간부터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며 그 느낌은 오래도록 지속됩니다. 이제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다음은 일 위 차량입니다. 올해 판매 기록을 깨고 여러 나라의 노년층 운전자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에스유브이입니다. 일 위, 올해 여러 나라에서 수많은 노년층 운전자들의 신뢰와 애정을 얻은 에스유브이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토요타 코롤라 크로스입니다. 판매 기록을 경신했을 뿐만 아니라 동급 SUV 중 가장 편안하고 실용적인 모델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러한 평가는 광고 전단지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코롤라 크로스를 매일 운전하는 사람들의 경험에서 나온 것입니다. 코롤라 크로스는 운전하기 쉽고 승하차가 간편하며 코롤라 라인업의 전설적인 신뢰성을 에스유브이에 접목한 컴팩트카를 만들겠다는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개발되었습니다. 토요타는 입증된 성공 공식을 바탕으로 다재다능하고 안전하며 유지보수가 간편한 에스유브이로 개선했습니다. 바로 많은 노년층 운전자들이 원하는 바로 그 에스유브이입니다. 차에 타자마자 딱 맞는 좌석을 얼마나 쉽게 찾을 수 있는지 느낄 수 있습니다. 어색한 움직임도 복잡한 감각 조절도 필요 없습니다. 앉아서 전동 조절 시트를 조정하고 스티어링 휠을 높이와 도달 범위에 맞춰 조정하면 모든 것이 완벽하게 맞습니다. 특히 노년층에게는 큰 위안이 됩니다. 편안하게 앉는데 프로 운동선수만큼 유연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코롤라 크로스는 도시 환경과 일상생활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컴팩트하고 주차가 편리하며 민첩하고 놀라울 정도로 연비가 좋습니다. 하이브리드 버전은 특히 고령 운전자들에게 인기가 많은데 매우 효율적인 주행과 연료 소비를 크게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즉, 주유소 정차 횟수가 줄어들고 유지비도 눈에 띄게 절감됩니다. 엄청난 인기를 누리는 또 다른 이유는 구매 후에야 분명해집니다. 재판매 가치가 뛰어나고 예비 부품도 쉽게 구할 수 있으며 거의 모든 주요 도시에 정비소가 쉽게 있습니다. 이 에스유브이는 당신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고 불필요한 번거로움을 유발하지 않으며 값비싼 수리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진정으로 소중한 마음의 평화입니다. 코롤라 크로스는 출시된 지 오래되지 않았지만 동급 차량 중 가장 빠른 속도로 벤치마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약속한 바를 정확히 실현한다는 것입니다. 편안함, 사용 편의성, 높은 안전성, 낮은 연비, 그리고 즉각적인 자신감을 불러일으키는 주행 경험까지. 과장된 효과나 과시적인 디자인 없이 코롤라 크로스는 그 신뢰성으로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이 에스유브이는 복잡한 기술이나 예상치 못한 문제 없이 오랫동안 믿음직한 동반자를 찾는 모든 사람에게 이상적입니다. 이 목록에 있는 여섯 가지 모델 중 어떤 모델을 선택하든 모든 모델은 넉넉한 공간, 편안함, 견고한 안전 기능, 그리고 진정으로 중요한 수명을 제공합니다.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더 많은 모델을 보고 싶다면 컨슈머 리포트에서 선정한 거의 완벽한 SUV 육 종을 확인해보세요. 올해 최고의 에스유브이들은 당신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지금 클릭해서 자세한 모델을 확인해보세요.